갈비뼈 최대한 잘 누른 상태에서 어깨뼈만 뒤로 당겨준다는 느낌. 자, 이거 하면서 벌써 느끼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앞에 스트레칭을 제대로 안 하고 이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팔뼈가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가슴만 들리는 스트레칭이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 오히려 팔뼈가 더 앞으로 빠진다고요. 스트레칭 하다가 어깨 다치기 싫으면 꼭 이 순서로 해주시길 바랍니다. 짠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대전체할 크리에이터 피카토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피카토 복귀 기념으로 라운드숄더 스트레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를 쭉쭉 뽑아서 공작새가 날개를 펼치듯이 움직이라고 한 영상이 지금 보니까 조회수가 800만이 넘었네? 많은 사랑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운동보다는 좀 더 간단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트레칭 위주로 할 거니까 잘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 하러 가보실까요? 렛츠! 첫 번째, 골반 스트레칭. 무릎 먼저 구부리고 허리 숙인 다음에 엉덩이 하늘로 펴주기. 이 뒤에 햄스트링 근육이 너무 짧아지면 골반이 뒤로 말리면서 몸이 전체적으로 둥글게 말리게 됩니다. 주의사항은 허리 먼저 숙여버리면 안 되고 스트레칭 하실 때 다리 저리면 안 되고요. 그 상태로 10초만 유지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휴식. 다 하셨으면 무릎 꿇고 앉아서 손을 뒤로 하신 다음에 엉덩이 들어주기. 이 앞벅지가 짧아지면 오리궁뎅이가 되면서 허리는 앞으로 꺾이고 등은 둥글게 말리게 되거든요. 저같이 사자 한 마리 키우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하시길 바랍니다. 주의사항은 손목이나 어깨 관절 아프면 하지 마시고 마찬가지로 허리 아프거나 다리 저리면 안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엉덩이를 최대한 앞으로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 두 번째, 광배근 스트레칭. 넙죽 절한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보내주세요. 그러면 이 옆쪽이 쫙 당길 텐데 마지막으로 손바닥까지 하늘을 바라보면 야, 완전 맛있는 광배근이 됩니다. 이 광배근이라는 근육은 팔뼈를 안쪽으로 돌리면서 이 팔뼈 머리를 앞으로 빠지게 만드는 근육이기 때문에 여기 스트레칭은 틈만 나면 잘 해주셔야 돼요. 쫙, 하나, 둘, 셋, 넷, 손바닥 하늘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휴식. 세 번째, 이두근 스트레칭. 이두근이 왜 이두근이냐? 머리통이 두 개라서 이두근인데 그중 짧은 머리통 하나가 여기 어깨뼈에 붙어 있습니다. 이 녀석이 짧아지면 어깨뼈를 앞으로 굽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근육을 잘 늘려줘야 어깨가 잘 펴집니다. 어깨 앞을 만져보면 이렇게 크게 튀어나온 뼈 하나 있죠? 이 뼈보다 살짝 1cm 안쪽으로 들어오면 아주 속 깊숙한데 뭔가 볼록 튀어나온 또 뼈 하나 느껴져요. 이 뼈보다 살짝 밑으로 한 1cm 잘 고정해주시고 그대로 팔을 대충 멀리 뒤로 흔듭니다. 중요한 건 이 팔이 뒤로 갈 때 어깨뼈가 같이 앞으로 굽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이 손으로 확실히 어깨뼈를 앞으로 굽지 않게 잡아주고 팔을 뒤로 보내야 정확하게 이두근 스트레칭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이 손바닥을 뒤쪽으로 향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다시 또 해보세요. 하나, 둘, 와! 손바닥을 뒤로 하니까 더 당겨지는 게 느껴지죠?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혹시 어깨 통증이 심하다든지 팔뼈가 앞으로 빠질 것 같은 분들은 현재 와순 파열일 수 있으니 이거 당장 금지하시고 병원 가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완료되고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가슴 스트레칭 하는 겁니다. 네 번째, 소흉근 스트레칭. 손 깍지를 끼고 어깨뼈를 뒤 아래로 모으겠습니다. 근데 이때 절대 주의사항, 이 갈비뼈가 들리면 안 돼요. 이 어깨뼈를 뒤로 당길 때 가슴뼈가 같이 들려버리면 이 소흉근이 전혀 늘어나지 않거든요. 갈비뼈 최대한 잘 누른 상태에서 어깨뼈만 뒤로 당겨준다는 느낌. 자, 이거 하면서 벌써 느끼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앞에 스트레칭을 제대로 안 하고 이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팔뼈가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가슴만 들리는 스트레칭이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 오히려 팔뼈가 더 앞으로 빠진다고요. 그래서 확실히 앞뒤 골반을 늘려놓고 그 다음 팔뼈랑 날개뼈 붙어있는 근육 늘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날개뼈랑 갈비뼈가 붙어있는 근육을 늘려야 이 자세가 잘 나와요. 그게 안 되면 대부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있다. 벌써 찔린 분들 계실 거야. 스트레칭하다 어깨 다치기 싫으면 꼭 이 순서로 해주시길 바랍니다. 어우, 다 하셨나요? 자, 어때요? 어깨가 고무 동력기 마냥 푸득푸득 날아갈 것 같죠? 자, 숙제로 이 상태에서 공작새 운동 20개만 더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궁금한 점은 댓글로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. 빠바이! 슈.